이승진 동물병원 앞에 왔습니다. 예, 울산이에요, 구독자님들. 울산 병원 앞에 울프. 울프! 울프 앉아. 그렇지. 이거 봐. 말 잘 듣죠? 다리 들고 딱 앉잖아요. 봐보세요. 일로 와봐. 딱 앉죠. 아. 딱 앉죠. 딱. <laughs> 도로에 엎드리네. 공격성이 없어, 구독자님들. 사람 보거나 애기들 봐도 공격성이 없어요, 울프가. 아, 나 사회성 훈련 전혀 안 시켰는데. 저기 애기 있죠, 애기. 저런 애기. 애기 봐도. 그 도시에서 개물림 사고 많이 나잖아요, 요즘. 야, 난 사회성 훈련 안 시켜도 우리 개는 봐봐. 그 개물림 사고 내는 그 견주분들 봐보세요, 개. 촌에서 길러갖고 사람도 안 만나보고 낯선 개도 안 만나봤어, 울프가. 그런데 봐보세요. 공격성이 없잖아. 공격성이. 봐봐. 이렇게 사람 지나가도 딱 있잖아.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도 딱 앉아있잖아.
딱 엎드리고 이렇게. 울프야, 가자 병원으로. <laughs> 야, 빨리 가. 그렇지. 지가 병원에 들어갈라 그래. 병원을 하도 많이 와봐갖고. 아, 울프.